두 번째로 이제 제시하는 성경과 물리학의 만남 이런 건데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인데요. 그 중에 이제 끝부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안에 모든 충만함을 머무르게 하시기를 기뻐하시고 그분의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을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다 자기와 기꺼이 화해시키셨습니다. 네. 여기서 이제 폴 킹혼이 주목하는 건요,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 안에서 이 세상, 그러니까 그분의 십자가로 어, 평화를 이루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모든 만물을 화해시키셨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예요. 그리스도가 이 땅에 평화를 가져오고 그 평화는 이 모든 만물의 화해를 가져왔다라고 하는 그 본문인데, 폴 킹혼은 이걸 어떻게 묵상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들의 화해를 가져온 게 아니라 만물의 화해를 가져왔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모든 우주, 모든 만물들이 화해를 이루고 마치 제자리를 찾아가는 듯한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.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떤 그 화해의 범위가 우주적이라는 거예요. 어, 다시 한번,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구속사역을 하고 어, 자기의 사명을 성취하는 데는 죄인들을 구원하러 온 것이죠. 우리는 그렇게 배웠죠. 근데 폴 킹혼은 이 골로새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구원을 하고 회복하는 것은 단순 인간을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온 우주를 위해서 했다. 온 우주를 화해시키러 왔다. 만물을 화해시키러 왔다라고 해석한 거죠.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혹은 하나님의 어떤 구속의 범위를 이야기하는 건데, 이건 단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란 건 우리는 전통적으로 인간 중심적으로 인간이 타락하고 죄를 짓고 타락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간을 구원하고 이런 방식으로 우리의 어떤 신학이라든가 이야기의 프레임이 다 짜져 있는데, 골로새서 말씀은 그 좁은 프레임을 원, 완전히 확장시켜가지고 온 만물로까지 확장시키는 그런 다음 뭐냐면 이 온 우주, 백삼십칠억 년 전에 만들어진 이 우주는 단순히 인간이 나오기까지 어떤 배경이라든가 무대 세팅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우주 자체가 하나님의 구속 드라마의 전체라는 거죠. 인간은 백삼십칠억 년 전에 우주가 만약에 만들어졌다면 그 한참 후에 이백만 년 전인가요? 뭐 그때 이제 호모 사피엔스가 출현할 때까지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 사실은 우주는 인간 없이도 존재했잖아요. <laughs> 그죠? 그게 우리 과학을 통해서 배워놓은 거잖아요. 그러면 그 오랜 기간, 인간이 출현하기 전까지 오랜 기간 다 쓸모없는 거냐? 하나님한테는 의미 없는 거냐? 그렇지 않다는 거죠. 하나님한테는 이 우주라고 하는 그 거대한 서사 속에 인간은 아주 작은 부분이고, 물론 뭐 의미는 굉장히 중요한 존재이긴 하지만 이 우주에 존재하는 그 인간만 하나님의 관심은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. 그 말은 뭐냐면은 이 우주 전체 과정 자체가 하나님의 구속의 어, 관심사였다는 거죠. 음, 인간 중심적 사고에서 우주론적인 사고로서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겁니다.